저의 이번 시즌 목표는 우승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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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입니다. 화이팅!
당연히 우승입니다.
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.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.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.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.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t's all, then let's go. Welcome to the show. 이것만큼은 맹세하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
저의 이번 시즌 목표는 팀원 전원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.
저의 올해 목표는 팀원들과 같이 성적내기입니다.
후회 없는 시즌 보내기입니다.
마지막 라운드까지 최선을 다해서 코트에서 뛰는 것입니다.
这个赛季的目标就是想打好每一场比赛，然后想争取取得更多的胜利，和队友们的配合越来越好。
I want the team and I to be one and win championship.
코트에 꼭 한번 들어가기입니다.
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는 것입니다.
전 시즌보다 더 나아진 모습으로 더 성장한 모습을 보이는 게 저의 목표고,
저는 성장입니다. 포기하지 않는 모습입니다.
안 다치고 우승이 목표입니다. 화이팅!
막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. 이것만큼은 맹세할게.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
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 막이 내릴 그날에도.